네, 더욱 맑아진 그 구피 크는 어항이에요. 아, 구피가 아름답죠? 아, 아주 깨끗해진 구피 어항이고요. 예, 달라진 모습입니다. 아, 물이 많이 깨끗하죠. 고기를 사다 넣어야 되는데 사다 놓을 시간도 없고, 예, 조금 길러도 물이 깨끗해지고 그래서 그냥 놓아두는 상태입니다. 예, 새끼를 자꾸 나니까 어, 불쌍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은 새끼를 많이 내지 않고 이러고 있습니다. 아, 지금 물을 갈아준 상태고 그래서 좋습니다. 이거는 자동으로, 자동으로 물주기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예, 자동으로 물, 물을 걸러주고 하거든요. 예, 이렇게 예, 이런 것도 있어요. 자동으로 예, 물을 걸러서 해주는 걸 이렇게 구입을 했죠. 지금 뚜껑이 열린 상태고요. 이렇게 두 개로 돼 있어서 아주 깨끗하고 좋고 물도 맑게 내려오죠. 이 옆에는 또 새우도 있어요. 예, 다슬기만 몇 마리 넣어줬고요. 예, 다슬기가 지금 숨은 상태거든요. 예, 풀만 조금 넣어줬고 깨끗하게 지금 해놓은 상태예요. 예, 잠깐 옆집으로 좀 가보면 이렇게 다슬기가 많습니다. 둥근 다슬기예요. 새우도 꽤나 많고요. 먹이를 주면 많이 몰려오는데요. 어, 지금도 조금 있네요. 많이 나와요. 많아요. 지금 다슬기 보이시죠? 어, 많이 있네요. 어두운 쪽에는 먹이를 안 줘서 그런가 봐요.
음, 물이 꽤나 깨끗하죠. 어, 여기도 역시 자동으로 이제 그 이물질을 걸러주는 작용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있죠. 역시 여기도 지금 청소를 해줘서 깨끗하죠. 물이 맑아요. 물은 이거는 아직 환수를 안 했습니다. 아, 며칠 안에 됐거든요. 한 일주일 정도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환수 안 하고 조금 위에 거만 좀 갈아줬어요. 풀을 뽑느라고 많이 제가 뒤집어 놨기 때문에 많이 새콤해서 오늘 좀 갈아주고, 물은 지금 깨끗해요. 그죠? 아주 깨끗하고 정상적이고 비린내가 난다거나 그런 건 하나도 없는 상태입니다. 음, 풀을 많이 제가 옮겨갔고요. 딴 곳으로. 아주 좋습니다. 음, 이게 확연하게 지금 둥글죠. 다슬기가. 예, 다슬기 여기 옆에 끼거든요. 끼인데 지금 이 찔쭉한 거는 여기를 나와서 먹다가 지금 여기를 보면 이렇게 잡혀 먹고요. 여기 끼죠. 어, 끼인데 요거는 지금 둥근 다슬기가 분명히 보여요. 이게 둥근 다슬기죠. 예, 둥근 다슬기. 둥근 다슬기는 채가 짧습니다. 예, 예, 이렇게 길쭉한 다슬기는 몸통까지 보이거든요. 이렇게 달라붙어도. 근데 둥근 다슬기는 그 몸통이 별로 안 보이면서 잎종개만 보여요. 그래서 조금 둥글다고 보면 됩니다. 이거는 지금 기른 거고, 이것도 둥근 거네요. 기른 거를 오른쪽으로 많이, 어항 쪽으로 많이 옮겨 놔가지고요. 그 서로 잡아먹고 공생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오른쪽에다가 새우 좀 넣었었는데 한 마리가 여지껏 살아서 오늘은 예, 물을 갈아주면서 왼쪽에 알이 가득 붙었기 때문에 새우를 예, 왼쪽 새우집으로 넣어주었습니다. 예, 아주 깨끗하고 맑고, 음, 풀도 이렇게 정화가 되니까 많이 좋아요. 음, 지금 현재는 깨끗한 상태입니다. 많지 않고 그전 때는 물고기 기르라고 권장을 했는데 지금 권장하지 않아요. 힘듭니다, 사실. 예, 감기도 안 걸리고 좋다고 그래서 마구잡이로 키웠는데요. 요즘은 이 약 저 약 넣어줘가면서 그 뭐 청결 문제, 먹이 문제, 피부병 문제, 영양 문제 이런 걸 관리하기 때문에 약이고 소독약이고 무진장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어, 특별히 권장하지 않아요. 못 모르고 키울 때는 한 십여 년 전, 오 년 전만 해도 좋았는데 올해는 이렇게 물고기 키우기가 좀 힘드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